안녕하세요, 유채영입니다. 오늘 유채영의 W는요, 제가 그 발라드 앨범을 내보고 싶은데 발라드와 잘 어울리는지 이게 검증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판단을 해주십사 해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이 현장에서 바로 뮤직비디오를 찍을 텐데요. 함께 감상하시면서 오늘 한번 판단을 해주세요. 함께 하시죠.
그댄 가끔씩 내 생각을 하나요? 나는 여전히 그대 기억해요. 코끝에는 커피 향기가, 귓가엔 음악이 너무 다 선명하네요. 하루에 한 가지라도 아주 소소한 것까지도 지워보려고 또 삼켜내봐도 달라질 게 없네요. 버리지도 못해요. 못난 미련이 또 자꾸만 그댈 내게 다시 데려와요. 그깟 사랑이 뭐길래, 그깟 이별이 뭐길래 내 마음 이렇게 자꾸 아파오나요. 그대 아프지 말아요. 나보다 행복하세요. 다만 바보 같은 나를 지우지 말아요.
어땠나요? <laughs> 촬영장이 좀 미흡하긴 했지만 저도 촬영을 최선을 다해서 했거든요. <laughs> 발라드가 잘 어울리나요? 아직은 좀 부족한가요? <laughs> 앞으로도 더욱 더 감미로운 발라드를 위해서 더더욱 노력한 유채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더 기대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 봬요.